저는 뭐 사실 가능하다면 그런 향정신성 의약품은 쓰지 않는 것, 지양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서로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한 가지만 했을 때보다는 두 가지를 병행했을 때에 조금 더 빨리 목표 체중까지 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요.
평균적으로는 8kg에서 10kg 이상의 감량을 가지고 오죠. 근데 언제든지 다이어트 약은 끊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관리형 다이어트 병원의 시작, 당신 체중에 대해서 함께하는 고민, 강남에프엠의원의 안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에프엠의원 전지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약과 다이어트 수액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말씀드리는 내용들을 저한테 직접 실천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요. 처방해드리는 약이나 수액에 대해서도 제가 당연히 먼저 경험을 해봅니다. 이제 그런 약에 대해서 예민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 경험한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요. 제가 써봤던 약은 물론 식욕억제제도 써봤지만 그중에서는 삭센다 주사 같이 써봤었고, 아르기닌 수액과 MIC 수액은 지금도 종종 맞고 있습니다. 흔히 이야기하는 다이어트 약, 이제 비만약은 중심이 되는 건 식욕억제제인 건 맞는데요. 인터넷에서 한번 서칭을 해보시면 되게 유명한 여러 다이어트 약 처방해주는 병원들이 있어요. 거기서 해주는 처방전을 보면 적게는 4-5개에서 많게는 10개 넘게가 되는 약들이 포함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식욕억제제는 사실 전통적으로는 교감신경을 자극하는 약이 많이 쓰여요. 향정신성 의약품이라고 하기도 하고 한약에서는 마황이라고 하는 성분들이고요. 저는 뭐 사실 가능하다면 그런 향정신성 의약품은 쓰지 않는 것, 지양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꼭 필요한 때에는 단기간 사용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요. 언제든지 다이어트 약은 끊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시는 환자분들에 따라서 처방되는 약이나 수액은 달라지기는 하는데요. 보통 크게 약은 식욕억제제 계열이 많이 처방이 됩니다. 살을 뺄 때는 기초대사량 정도의 칼로리를 섭취를 하면 살이 빠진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정도를 먹기 위해서는 스스로는 하기가 쉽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식욕을 좀 더 줄여줄 수 있는 약을 써서 칼로리 섭취량 자체를 많이 줄일 수 있게 도와주는 약이 처방되고 있습니다. 아르기닌 수액 같은 경우에는 기초대사량을 올려주기도 하고 성장 호르몬 분비를 자극을 시켜서 근육이 생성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MIC 수액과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들을 제공을 해주고 지방 분해를 시킬 수 있는 물질들이 고용량으로 우리 몸의 수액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주입을 시켜주기 때문에 기초대사량을 올려주고 지방을 태워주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서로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한 가지만 했을 때보다는 두 가지를 병행했을 때에 조금 더 빨리 목표 체중까지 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요. 굶어서만 살을 뺐을 때에는 기초대사량도 같이 줄어들고 근육도 같이 빠지게 돼서 목표 체중에 도달했을 때에 요요가 쉽게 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원래 식단으로 돌아가게 되면 그게 더 빠르게 요요 현상이 나타나고 처음 시작보다도 훨씬 더 높은 체중까지 올라가게끔 되는데요. 그런 것들을 막아주고자 저희는 수액 프로그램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는 8kg에서 10kg 이상의 감량을 가지고 오죠. 근데 가지고 오는 목표치가 뭐 고도 비만인가 초고도 비만인가에 따라서 그 감량 수치는 다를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이제 목표로 하는 거는 체중이 어떻든 간에 일주일에 500g에서 1kg 혹은 많게는 1.5kg 정도의 목표를 가지고 체중 감량을 합니다. 수액은 사실 크게 부작용이 없어요. 이제 아르기닌 수액 같은 경우에는 아르기닌이 헤르페스 바이러스의 먹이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재발성 헤르페스 감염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심해서 사용해야 하는데, 그 외에는 사실 크게 부작용이 없는 편이기도 하고요. MIC 수액 같은 경우에도 약간 어지러운 느낌 같은 것들이 들 수도 있으나 대개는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약은 사실 저는 조금 개념이 다른데, 부작용 없이 다이어트 약을 먹는 방법은 안 먹는 거예요. 어떤 약이든지 부작용이 없는 약은 없다. 다른 사람들이 괜찮았다고 해서 나도 괜찮을 거다라는 그런 보장은 없고, 그래서 저는 약은 최소한으로 단기간 사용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다 다르게 처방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약에 대해서 많이 써보고 잘 써본 의사를 찾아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예로 식욕 억제제는 사용을 했을 때 만약에 졸음이 너무 많이 일어난다 라고 하면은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께 그런 약을 처방함으로써 그 부작용을 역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의사를 찾아가야 나에게 맞는 약을 찾을 수가 있으니까요. 부작용에 대해서 잘 아는 그리고 많이 써본 의사를 찾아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식욕 억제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약을 섞어서 주는 약도 그렇고, 다이어트 약은 사실 정해져 있는 레시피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사람이 어떤 목적으로 다이어트를 하는지, 그 사람이 어떤 것들이 문제인지, 어떤 것들을 교정하고 싶은지, 얼마나 그 체중을 감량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다른 약이 처방이 되어야 하고, 그 사람에게 이 약을 처방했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뭐 효과나 부작용을 보면서 약을 변경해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식욕 억제제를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대사를 지킬 수 있는 노력을 해줄 수 있도록 수액치료라든지 다른 뭐 인지행동치료 같은 것들을 병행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안전한 다이어트 약 처방, 건강한 다이어트는 FM클리닉에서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체중 감량을 할 때 꼭 병원에서 해야 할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 체중 감량은 내 건강과 직결된다라는 점을 꼭 생각을 하셔서 그런 건강 자체를 개선할 수 있게끔 의사랑 계속적으로 상의를 해야 한다는 점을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약도 사실 여러 가지가 있고 수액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 중에 어떤 게 맞을지는 저희랑 같이 상의를 하시면서 결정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오기 때문에 다이어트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랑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